예, 골로새서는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 가운데 에베소에서 복음을 들었던 에바브라라는 청년이 자신의 고향에 가서 세운 교회가 골로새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서신서들은 바울이 세운 교회에 보낸 편지이지만 이 골로새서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편지 내용을 보면 다른 어떤 서신서들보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되고 지체가 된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한 깊은 사랑과 애정이 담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함께 보았던 이 절에 보면 바울의 인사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평강을 나누고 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지만 아는 사람 한 명 있죠. 에바브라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길 원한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그러한 참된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삼 절에 보면 바울이 그들을 위해서 늘 기도했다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그는 감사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세운 교회도 아니고 아는 사람도 없는데 늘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 제목 속에 누가 있습니까? 뭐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 가족 형제들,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데 뭐 당연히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 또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는데 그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랑, 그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의 마음을 갖고 이처럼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축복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바울처럼 여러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의 편지를 보면 대부분은 바울의 기도입니다. 기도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골로새서도 골로새 교회와 그 성도들을 위한 기도의 내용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어요. 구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구 절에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그랬죠.
골로새 교회가 세워지고 나서 주님을 믿는 성도들이 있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기도하고 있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죠. 여러분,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이 편지를 딱 받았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그들은 큰 위로와 격려와 힘을 얻었을 겁니다. 말로만 듣던 그 바울 사도가 자신들을 위해서 늘 이렇게 기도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얼마나 그게 큰 힘이 됩니까? 여러분, 오늘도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 때문에 위로받고 격려받고 여러분 힘을 얻는 그런 하루가 된다면 우리는 잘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예요. 저도 한 번씩 뭐 지인들하고 통화를 하거나 우리 성도님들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 아, 목사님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얘기를 하세요. 아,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어, 나는 잘 모르지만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 그럼 얼마나 큰 그게 축복입니까? 동일하게 내가, 내가 우리 자녀들 위해 늘 기도하죠? 뭐 그걸 모를 수도 있습니다. 자녀들은. 또 부모 형제를 위해 늘 기도합니다. 또 연약한 우리 이웃들, 성도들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하죠. 그 사람들은 내 기도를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또한 힘이 되죠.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기 위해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왔는데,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통해 마치 바울의 기도가 골로새 교회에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 그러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갖고 우리가 함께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이웃들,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 위해서 무엇을 기도했는가? 오늘 내용을 보면은요, 바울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그 일 장 이제 그 지금 오늘 읽었던 내용도 마찬가지고 이 장까지 일 장, 이 장이 계속 하는 말이 뭐냐면 과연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이제 삼 장, 사 장에서는 실천적인 부분이 나오죠. 어떤 삶의 어떤 지침, 뭐 원칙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앞에 나왔던 에베소서나 빌립보서와 구조는 비슷해요. 앞에는 좀 이론적인 얘기를 하고 뒷부분에는 좀 실천적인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근데 바울이 이 골로새서가 다른 옥중서신과 좀 다른 내용은 뭐냐면 예수님이 누구신가, 과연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내용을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을 신학에서 이제 기독론이라고 말을 하는데, 바로 이 골로새서가 어떤 서신서의 기독론보다 가장 정확하게 또 많이 구체적으로 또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왜 예수님에 대해서 이처럼 쭉 설명을 하고 이야기를 했을까? 아마 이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 했죠? 에바브라라는 청년이 복음을 이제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서 사람들에게, 동네 사람들에게, 자기 고향 사람들에게 막, 아, 내가 예수님을 알게 됐는데, 아, 예수님 이런 분이 하면서 막 얘기를 하니까, 아, 그래, 그럼 나도 예수님 믿을게 하고는 교회가 생긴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그들이 예수님이 누군지 아마 잘 몰랐을 겁니다. 그냥 어렴풋이 알았겠죠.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복음이 뭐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구원받은 우리의 성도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집에 가셔서 일 장, 이 장을 한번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마치 예수님이 나에게 좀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는 느낌이 들고요. 또 예수님과 더 친해지는, 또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과연 골로새서에 기록된 기독론은 어떤 것인가? 오늘 십삼 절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절 보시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랬죠. 이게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들이다, 이렇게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도 볼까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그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이 땅의 모든 창조물, 피조물들보다 먼저 계셨던 분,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하죠. 십육 절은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됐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땅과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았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왕권, 주권, 통치자, 권세자들이 어떻다고요? 그로 말미암았다. 예수님을 통해서 다 세워졌다. 또한 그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고 세워졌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대통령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기도하시죠? 어떤 분들은 아, 내가 뭐 뽑지도 않았는데 나는 그 사람 안 찍었는데 그렇게 하고 생각하고 기도 안 하시면 안 되고, 오늘 말씀해 보니까 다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내 생각과 내 사상과 다르든 그거는 둘째 문제고, 하나님이, 주님이 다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그들이 세워졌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달라고 우리가 대통령 위정자들, 또 국회의원들, 또 시장, 또 우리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십칠 절도 봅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바로 창조주 우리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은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교회의 머리라고 하셨습니다. 또 모든 만물의 머리가 된다, 으뜸이 된다 하셨죠. 십구 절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모든 것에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죠. 이십 절은요. 그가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되게 하기를 기뻐하심이라. 만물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드시는 그런 분이시다 했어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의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복음에 대해서 쭉 지금 이야기를 했어요. 결국 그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이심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그것을 지금 전하고 있다. 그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 이렇게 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십칠 절 볼까요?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그 예수님이 영광의 소망이 되시고 그동안 우리가 알지 못했던 마치 비밀과 같았던 바로 그분 예수님이시다라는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 골로새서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쭉 우리가 지금 살펴보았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좀 뭔가 좀, 좀 가까이 다가온 것 같지 않나요? 그쵸? 마치 예수님이 멀리만 느껴졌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 어떤 분이다, 어떤 분이다 이렇게 알게 되니까 마치 예수님과 친해지고 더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그러한 마음이 듭니다. 늘 우리의 마음 속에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뭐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우리 주님, 이렇게 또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 만물을 유지하시는 주님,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우리 주님, 또 충만케 하시는 주님, 또 만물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예수님, 이렇게 우리가 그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다시 되새기면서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기도가 더 풍성해지죠. 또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더욱더 깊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아마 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이 바울의 편지를 읽으면서 그래, 예수님이 이런 분이구나. 야, 정말 예수님 좋은 분이구나. 대단한 분이구나. 정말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아마 그들이 알았을 거예요. 우리가 오늘도 이 골로새서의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고 또 그 예수님을 우리가 늘 간직하면서 또 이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새성전 건축을 위한 백 대 기도 제목, 오늘 주일편입니다. 일 번에서 십오 번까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더욱 넘치며 주님의 뜻을 통찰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날마다 샘솟는 하늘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영력과 리더십, 건강을 더하사 교회 건축을 은혜롭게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신령한 생명의 양식을 공급함으로 성도들의 영혼이 부흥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을 위하여 맡겨진 소임을 더욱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영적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샘솟듯 넘쳐나게 하옵소서. 아멘. 앞장서서 섬기시는 장로님들의 가정과 자녀와 사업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중직자들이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모아 성전을 짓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위원장과 건축위원들에게 지혜와 지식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성전으로 세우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건축위원이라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기도에 힘쓰게 하옵소서. 아멘. 구역원들이 말씀의 꼴을 풍성히 먹도록 먼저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의 영광을 위해 맡겨진 사명을 기도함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평신도 지도자들이 굳은 일이나 힘든 일에 앞장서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한마음으로 주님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골로새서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가 알게 하시고 그 주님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약속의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날 주의 전을 찾는 모든 발걸음들이 복되게 하시고 예배마다 모임마다 은혜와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추운 날씨에 우리 환우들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 늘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의 전 출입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멀리 출타해 있는 성도들, 자녀들 어디 있든지 하나님 예배 자리를 기억하게 하시고 동일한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모든 통치자들, 주권자들, 또 아버지 왕권들, 권세자들, 만물이 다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세워지고 창조되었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늘 대통령 예정자들이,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하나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렵고 힘든 때에 하나님의 지혜로 아버지 잘 헤쳐나가고 나라 국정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어둠의 영들 틈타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 굳건하게 세워주시고 올 한해도 세워주신 우리 모든 직분자들 또 아버지 봉사자들 충성되이 귀한 사명 감당하여 늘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새벽마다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 마음의 소원들을 하나님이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 때가 되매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새벽에도 저희들을 주님 전으로